아, 이제는 알 수 없는 상황이 되네요. 돌아서면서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마이샤의 슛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는 카이저.
지금 파울 트러블에 걸려있는 선수가 두 선수나 있는 삼성의 수비를 지금 전혀 활용을, 이용을 못하고 있는 하나은행 선수들이네요.
예. 배윤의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리바운드는 뺏기지 말아야죠.
아래쪽 올라가는 카이저. 마이샤의 볼다툼 다시 잡아서 골밑 득점입니다. 자, 김한별은 트리플 더블을 작성했는데요. 십일 득점, 열다섯 개 리바운드, 열 개 어시스트로 개인 통산 두 번째 트리플 더블을 만들었습니다. 카이저의 득점,
네, 리바운드를 잘하고 있다고 칭찬을 떨어지자마자 지금 리바운드로 인해
신지현의 커팅 성공.
네, 수, 스코어를 좁히는데 활용을 했습니다.
네.
삼 쿼터에 말씀하신 대로 좀 주춤하다가 다시 사 쿼터에 지금 득점력을 발휘하고 있는 카이저 선수인데요.
네. 네.
지금 어시, 네.
골밑, 골밑 쪽에 김한별 득점입니다. 점수는 이제 석점 차. 케이비하나은행은 마무리가 잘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지금 이 정도의 스코어 차이까지 쫓아왔다면 선수들의 심리 상태는 하나은행이 지고 있는 느낌일 겁니다.
예. 그러겠죠. 골밑 돌파. 스핀 무브에 이은 골밑 득점입니다. 마이샤. 칠십구 대 칠십사. 이 다섯 점을 계속 유지해 나가고 있는데요. 김보미가 석점을 꽂아 넣습니다. 김보미의 쓰리 포인트. 오늘 네 개째 기록하는 김보미. 이제 점수 두 점 차입니다. 김한별과 박하나가 반칙이 네 개인데 수비를 잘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골밑 득점입니다. 김단비의 득점.
네, 집중력에서는 오늘 하나은행도 지치지 않고 마무리를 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네, 오늘 양팀 많은 득점 올려주고 있습니다. 배윤의 왼손 집어넣습니다.
네, 삼성의 진짜 응집력 대단해 보입니다.
네, 자, 신지현이 다시 받았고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신지현 올라갑니다. 짧았습니다.
네, 삼 대 이네요.
김한별 오른쪽 주고요. 박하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김한별의 리바운드 이은 득점입니다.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팔십일 대 팔십일 동점. 오늘 김한별은 트리플 더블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점 상황. 신지현 안쪽 파고듭니다. 왼손! 왼손 반칙 끌어냅니다. 자유투 두 개. 지금 삼성생명은 팀 반칙 한 개밖에 기록되지 않은데 여기서 반칙, 슛 동작에서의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유투 두 개입니다. 오늘 구 득점, 십 득점째, 리바운드 세 개, 어시스트 두 개입니다. 자유투 성공률 칠십오 퍼센트. 아주 중요한 자유투 두 개, 신지현이 모두 집어넣습니다. 팔십삼 대 팔십일, 두 점 차.